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십팔 년에 아합의 아들 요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열두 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지만 그의 부모처럼 악하지는 않았다. 그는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우상들을 철거하였다. 그러나 이스라엘을 죄에 빠뜨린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저지른 것과 같은 죄에서는 벗어나지 못하고 그로부터 완전히 돌아서지도 못하였다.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사람이었는데 이스라엘 왕에게 암양 십만 마리의 털과 숫양 십만 마리의 털을 조공으로 바쳤다. 그러다가 아합이 죽은 뒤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하였다. 그때 요람 왕은 그날로 사마리아로부터 행군하여 나와서 이스라엘 군대 전체를 점검한 다음에 전쟁터로 가면서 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사절을 보내어 물었다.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습니다. 나와 함께 모압을 치러 올라가시겠습니까? 여호사밧이 대답하였다. 물론 함께 올라가겠습니다. 우리는 서로 한 몸이나 다름없는 처지가 아닙니까? 나의 군대가 곧 임금의 군대이고 나의 군마가 곧 임금의 군마가 아닙니까? 이에 요람이 그러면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는 것이 좋겠습니까? 하고 물으니 여호사밧은 에돔의 광야길로 가는 것이 좋겠다고 말하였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함께 출정하였다. 그러나 그들이 길을 돌아 행군하는 이레 동안에 군대와 함께 간 가축들이 마실 물이 바닥났다. 이스라엘 왕이 탄식하였다. 아, 큰일 났구나. 주님께서 우리 새 왕을 모압의 손에 넘겨주시려고 불러내신 것이 아닌가. 그러나 여호사밧은 여기에는 주님의 예언자가 없습니까? 이 일을 주님께 물을 예언자가 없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때 이스라엘 왕의 신하 가운데 하나가 대답하였다.
사밧의 아들 엘리사라는 사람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엘리야의 시중을 들던 사람입니다. 그러자 여호사밧이 말하였다. 그에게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갔다. 그러나 엘리사는 이스라엘 왕에게 말하였다. 무슨 일로 나에게 오셨습니까? 임금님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예언자들에게나 가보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이스라엘 왕은 그에게 말하였다. 그런 말씀은 마십시오. 주님께서 우리들 새 왕을 불러내셔서 모압의 손에 넘겨주시려고 하십니다. 그제야 엘리사는 말하였다. 내가 섬기는 만군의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내가 유다 왕 여호사밧의 체면을 생각하지 않았더라면 요람 임금님을 염두에 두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임금님을 쳐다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이제 나에게 거문고를 타는 사람을 데려오십시오. 그리하여 거문고 타는 사람이 와서 거문고를 타니 주님의 권능이 엘리사에게 내렸고 엘리사는 예언을 하기 시작하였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계곡에 도랑을 많이 파라. 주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바람이 부는 것도 보지 못하고 비가 내리는 것도 보지 못하겠지만 이 계곡은 물로 가득 찰 것이며 너희와 너희의 가축과 짐승이 마시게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런 일쯤은 주님께서 보시기에는 너무나 가벼운 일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모압을 임금님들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임금님들께서는 요새화된 모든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실 것이고 모든 좋은 나무를 쓰러뜨리며 물이 솟는 모든 샘을 막을 것이며 모든 옥토를 돌짝밭으로 만드실 것입니다. 그 다음 날 아침에 제물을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을 따라 흘러내려서 그 땅을 물로 가득 채웠다. 다른 한편 모든 모압 사람들은 여러 왕들이 자기들과 싸우려고 올라왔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래서 군복을 입을 만한 사람, 징집 연령이 된 사람은 모두 소집되어서 위로 올라와 국경에서 그 왕들과 대치하였다. 모압 사람들이 이튿날 아침 일찍 일어나 보니 해가 물 위에 비쳐서 반대편 물이 온통 피와 같이 붉게 물든 것을 보았다.
그래서 그들은 아, 이것은 피다. 분명 저쪽 왕들이 서로 싸우고 서로 치다가 흘린 피일 것이다. 자, 모압 사람들아, 약탈하러 가자 하고 소리쳤다. 그러나 막상 그들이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군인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모압 군인들을 쳤다. 그래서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니 이스라엘 군인들은 모압 진 안에까지 쳐들어가서 모압 군인들을 무찔렀다. 그들은 또 성읍들을 파괴하고 옥토에는 모두 돌을 던져서 돌로 가득 채웠다. 물이 나는 샘을 모두 메우고 좋은 나무를 모두 쓰러뜨려서 길하레셋의 돌담만 남겼는데 그곳도 무림 맥군들이 포위하고 공격하였다. 그제야 모압 왕은 전쟁이 자기에게 불리하다는 것을 알고 칼 잘 쓰는 사람 칠백 명을 뽑아서 에돔 왕이 있는 쪽으로 돌파하여 나가려고 하였으나 그 일도 뜻대로 되지 않았다. 그래서 모압 왕은 자기를 대신하여 왕이 될 장자를 죽여 성벽 위에서 번제로 드렸다. 이것을 본 이스라엘 사람들은 크게 당황하여 그곳을 버리고 고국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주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바람이 부는 것도 보지 못하고 비가 내리는 것도 보지 못하겠지만 이 계곡은 물로 가득 찰 것이며 너희와 너희의 가축과 짐승이 마시게 될 것이다. 그 다음 날 아침에 제물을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을 따라 흘러내려서 그 땅을 물로 가득 채웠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엘리야의 승천과 엘리사의 첫 번째 기적 이야기 후에 열왕기하 삼 장은 다시 이스라엘과 모압의 전쟁 이야기를 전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임금 요람과 남유다의 여호사밧, 그리고 에돔의 왕은 연합군을 구성하여 모압 왕 메사를 치기 위한 원정길에 나섰습니다. 모압 임금 메사는 매년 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양의 털을 조공으로 바치곤 했는데 아합이 죽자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깨버리고 만 것입니다. 이에 아합의 아들 요람은 여호사밧에게 사절을 보내 원정에 동참해 줄 것을 요청했고 여기에 모압 왕까지 가세하면서 이들 세 왕의 군대는 연합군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행군 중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마실 물이 바닥나고 만 것입니다. 이에 이스라엘 왕 요람은 당황하며 탄식했고 유다 임금 여호사밧은 이들을 예언자 엘리사에게로 데리고 갔습니다. 요람을 만난 엘리사는 무슨 일로 나에게 오셨느냐며 임금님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예언자들에게나 가보라고 그를 냉대했습니다. 바알신을 섬기는 바알의 예언자들이나 찾아가 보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정을 들은 엘리사는 유다 왕 여호사밧의 체면을 생각해서 그들을 돕기로 했습니다. 엘리사는 주님의 말씀을 전하며 도랑을 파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계곡이 물로 가득 찰 것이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엘리사의 예언대로 다음날 아침 그 땅에는 물이 가득 찼습니다. 한편 모압 사람들은 그 물에 햇빛이 비친 것을 보고 이를 적군이 흘린 피라고 생각하여 공격해 들어왔고, 이렇게 해서 요람의 연합군은 진격해 들어온 모압 군대를 무찌르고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엘리사를 통해 그들에게 승리를 주신 것입니다. 이들 세 임금이 찾아왔을 때 주님께서는 엘리사를 통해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바람이 부는 것도 보지 못하고 비가 내리는 것도 보지 못하겠지만 이 계곡은 물로 가득 찰 것이며 너희와 너희의 가축과 짐승이 마시게 될 것이다. 엘리사의 예언을 전한 후 열왕기는 곧바로 다음날 아침 제물을 드릴 때로 시점을 이동합니다. 바람이 불었다는 말도 비가 내렸다는 말도 없습니다. 그러나 어느덧 그들이 파놓은 도랑에는 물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가운데 채워주신 것입니다. 엘리사를 통해 주신 말씀은 오늘 갈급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때로 우리는 바람이 부는 것도 보지 못하고 비가 내리는 것도 보지 못하는 에돔의 광야길과 같은 메마른 땅을 지나갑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메마른 그 땅에 도랑을 많이 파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계곡은 물로 가득 찰 것이며 너희와 너희의 가축과 짐승이 마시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본문은 이렇게 순종한 이들이 다음날 아침 제물을 드릴 때에 어느덧 물로 가득 찬 땅을 보게 되었고 그 물을 마시고 새 힘을 얻어 승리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지치고 목마른 이들의 힘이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에돔의 광야길과 같은 바람도 비도 없는 메마른 광야길을 지날 때에도 주님께서 주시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이 저녁에 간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바람도 비도 없는 에돔의 광야길과 같은 메마른 땅을 지날 때에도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